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라는 나라를 생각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캐나다는 가장 추운 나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명성에 걸맞게 요새 굉장히 추워졌어요. 이제 정말 겨울이 시작됐고 또 눈도 정말 많이 오거든요. 한국도 이제 점점 추워질 텐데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오늘의 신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신발은요, 박스가 요렇게 생겨 있어요. 이렇게 세계 지도가 그려진 신발 박스는 제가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것만 보면은 어느 브랜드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나이키 로고가 엄청 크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건 나이키 신발이고요. 그 다음에 요 신발의 이름은 에어 테일윈드 79 OG입니다. 사이즈는 미국 사이즈로 9.5이고요. 한국 사이즈로는 275입니다. 박스가 일반적인 박스보다 되게 이렇게 길어요. 더 뭔가 직사각형? 그런 모양입니다. 오늘 함께 볼 신발은요, 이 박스부터 되게 뭔가 남다른데 과연 안에 어떤 신발이 들어있을지 빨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양말이 들어있어요. 양말. 사은품인가요? 아니면은 사면 같이 딸려오는 건가? 원래 약간 세트인가? 아무튼 요렇게 나이키 이렇게 로고가 대빵 크게 적혀있는 일단 요 양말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는 요렇게 생긴 신발이 박스 안에 들어있어요. 박스 안에는 요렇게 생긴 신발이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그냥 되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요 신발 자체가 되게 깔끔한 디자인이고, 근데 보다 보니까 원래 보통은 신발 요쪽 면이랑 여기 반대면이랑 약간씩은 되게 디자인이 좀 다르잖아요. 근데 얘는 완전 똑같아요. 그냥 요렇게 봐도 정말 똑같아서 이게 근데 그리고 또 실제로 보면은 여기가 그렇게 뭔가 경계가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신발을 거꾸로 신을 가능성이 되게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신발에 쓰인 소재는 여기 스웨이드랑 그 다음에 여기 mesh인 것 같아요. 스웨이드는 보시면은 정말 부드러운, 정말 quality 좋은 그런 스웨이드가 쓰였고요. 그 다음에 mesh는 약간 일반적으로 약간 모기장 있죠? 모기장이 생각나는 그런 약간 mesh 소재입니다.
일단 색감이 먼저 눈에 들어오잖아요. 색감은 뭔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그레이빛인데 완전 회색빛보다는 약간 베이지? 약간 비둘기색 같은 거? 비둘기색인데 좀 더 라이트한 색깔? 네, 그런 색이 약간 전체적으로 쓰였고요. 또 여기에 포인트로는 이렇게 나이키 로고는 약간 좀 쨍한 파란색? 그런 색이 이렇게 쓰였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 조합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나이키 로고 부분에는 되게 부드러운 가죽으로 쓰였거든요. 근데 제가 딱 이 신발 박스를 딱 처음 열어서 얘를 딱 처음 봤을 때 처음 느꼈던 게 되게 퀄리티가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딱 바로 들었어요. 보시면은 되게 뭔가 군더더기도 없을 뿐더러 이 재질 자체가 약간 프리미엄 느낌이 나서 이 신발 자체를 되게 좀 이렇게 고급스럽게 그렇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파란색 부분인데요. 보시면은 여기는 약간 너무 다크한 네이비까지는 아니지만 요 색깔에 비하면 조금 다크한 색깔이 쓰였습니다. 여기 tongue 부분을 보시면요. 일단 저는 tongue을 봤을 때 제일 눈에 띄는 게 여기 로고 부분인 것 같거든요. 보통 나이키 신발들은 여기에 이렇게 나이키 레터를 적어놓고 이렇게 로고를 넣어놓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빨간색에 요 검은색 조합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딱 이 신발에 요렇게 로고 조합이 되어 있으니까 뭔가 이 신발이 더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신발끈 자체는 되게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냥 하얀색인데 요 부분이 약간 웨딩드레스 색깔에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요새 웨딩드레스들 보면은 웨딩드레스가 하얀색일 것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완전 하얀색이 아니고 약간 아이보리빛? 그러니까 좀 따뜻한 느낌의 하얀색이라고 할까요? 그런 색깔들을 많이 쓰는데 그런 뭔가 따뜻한 느낌? 그런 느낌의 아이보리, 약간 화이트? 그런 색깔이 쓰여 있습니다. 근데 재질은 또 스웨이드도 아니고 메쉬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제가 일반적으로 보던 천도 아니고 저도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뭔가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 근데 좀 부드러운 그런 재질의 천이 쓰여 있습니다. 여기 신발끈이 있는 부분에는 여기 부분과 똑같은 색깔과 재질, 스웨이드에 약간 그레이빛이 가미된 약간 아이보리빛이 가미된 그런 그레이 색깔이 여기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여기 tongue 부분을 자세히 보다 보니까요. 요 사이로 뭔가 노란 색깔 보이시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왜 스펀지가 들어가 있죠? 근데 약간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굉장히 어렸을 때 이제 교회 바닥에 앉을 때 까는 방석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방석은 되게 약간 좀 약간 질이 좀 낮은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막 이렇게 싸게 사서 막 갖다 놓잖아요. 제가 방석에서 봤던 그 약간 이 노란색 스펀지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프리미엄 느낌이 나는 재질들을 사용했는데 이상하게 여기 텅 부분에는 요런 이렇게 스펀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지면 또 스펀지여서 그런지 <laughs> 되게 말랑말랑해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을 보시면요. 항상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이렇게 나이키 적혀있고 나이키 로고가 적혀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 얘 이거 밑에 신발 이거 뭐라더라? 신발 밑창이라고 그러나? 그 다음에 요 신발 밑창은 분리되는 게 아니고 붙어있기 때문에 억지로 떼시면 이게 아마 본드가 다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거 유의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뒷부분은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게 부드러운 퀄리티 좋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여기 로고랑 같은 재질로 이렇게 이어져서 되게 부드러운 가죽이 쓰여 있어요. 근데 여기는 나이키 로고가 없이 그냥 이렇게 나이키라고 레터만 이렇게 되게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 신발을 이제 계속해서 보다 보니까 요 메쉬 안에 보면은 살짝 뭔가 노란빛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뭐지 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아까 제가 여기에 쓰인 스펀지가 있다 했잖아요. 이 스펀지가 여기 메쉬 소재 안에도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부분을 보시면요. 뭔가 이렇게 레고들이 박혀있죠. 뭔가 이렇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밑에는 그냥 뭔가 특히 뭔가 밑부분에는 뭔가 얘만의 특성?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이렇게 블럭 같은 게 이렇게 뭔가 박혀있는 느낌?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글씨가 적혀 있거든요. 여기에 뭐라 적혀 있냐면요. beaverton, 그 다음에 OR 돼 있고 USA 적혀 있고 97005 요렇게 숫자가 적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beaverton OR 이걸 어디서 봤냐면요. 여기 박스에 보면은 아까 From beaverton, Oregon 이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 이제 글씨를 이제 대충 읽어보면 이제 나이키가 전 세계에서 이런 그 스포츠 그런 브랜드로 거의 챔피언이 뭐 되었다. 이제 우리도 운동선수들이 이제 뭐 항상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듯이 나이키도 앞으로 항상 최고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게 노력을 많이 하겠다. 대충 요런 뜻이거든요. 요런 뜻이 여기에 적혀 있는데, 근데 보시면 여기에 나이키 하나가 딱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로고들이 있는데 이게 세 개로 이렇게 쫙쫙 뻗어나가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뭔가 예상하는 바로는 이 beaverton이 뭔가 나이키 회사가 처음 생긴 곳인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저도 정확히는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beaverton이 나이키 회사 처음 설립한 곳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혹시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뭔가 이렇게 좀 평범하게 생겼잖아요. 되게 평범하게 생긴 신발인데 왜 이 신발의 박스는 저렇게 좀 특이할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제가 약간 좀 이렇게 생각하기로는 뭔가 얘가 신발을 나이키가 만든 신발 중에 거의 약간 초창기 신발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뭔가 초창기니까 그런 뭔가 이런 좀 특별한 의미를 담아서 박스도 저렇게 만든 게 아닌가라는 약간 저만의 약간 추측? <laughs> 그런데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것도 아시는 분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보시다시피 정말 군더더기 없이 색 조합이면 색 조합, 디자인이면 디자인, 퀄리티면 퀄리티, 저는 다 괜찮다고 생각하는데요. 신었을 때 솔직히 저는 좀 기대가 되거든요. 근데 신었을 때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은 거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들었는데 정말 딱 하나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이게 신은 걸 보시면은 이 텅 부분이 되게 길게 올라오잖아요. 그쵸? 이게 보통은 이게 텅 부분이 뭔가 이렇게 좀 짧게 나와야 되는데 얘는 거의 발목을 다 가리는 그렇게 되게 높이 올라오는 길이어서 저는 그 부분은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신발의 사이즈는요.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약간 반 사이즈 정도 더 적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 발볼 넓이는 괜찮은데 이 신발의 전체적인 길이가 조금 길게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정 사이즈 아니면 반 사이즈 줄이셔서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신발은요, canada 달러로 140불이거든요. 근데 저는 전체적으로는 다 마음에 들었어요. 퀄리티라든지 그 다음에 색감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다 괜찮았는데 딱 한 부분, 요 텅 부분, 이것만 아니면 저는 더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tongue 부분이 너무 많이 올라온다는 점, 그리고 뭔가 좀 이렇게 저렴한 재질인 스펀지를 여기에 사용했다는 점, 이것만 아니면은 저는 140불 주고 충분히 살 가치가 있는 신발인 것 같은데 요 tongue 부분 때문에 140불 주고 사기에는 돈이 조금은 아까운 그런 느낌이 드는 신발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예쁜 신발 들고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서 다음번에 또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다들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